아,
시간 와 알려줘요. 정상적으로 안타 홈런 와 시간 와 알려줘요. 정상적으로 없는 것 같은데.
들려나?
아닌데.
이런 씨발.
왜?
소리가 안 들려.
게임 소리가?
아, 아, 병신 같은 거. 그런지 GPT한테 물어봐야겠다. 진짜 말 안 돼.
일단 3명?
어우, 씨, 렉, 씨. 개빡치네. 어우, 날 놔줘, 이 개 같은 년아. 말이 되나?
내 앞에 사람 지나갔다?
어? 진짜?
어. 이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내 건물?
니 옆 건물인 것 같은데?
나 진짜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아니,
방금 문 니가 연 거지?
지금 내가 열었어.
진짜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싸운다, 여기?
진짜 싸운 소리도 안 들려. 미치겠네. 네가 기절시켰다고 또.
어.
지금 죽었고. 어, 소리 들린다.
한 팀 다운.
잠깐만. 매치로그. 6번.
끝났네.
어. 끝.
팀 끝났네. 16, 18. 둘 다 다운.
이제 총소리 났는데 또?
방금 난 거? 언덕 위잖아.
어. 어. 이 긴급 엄폐 신호탄 뭐야?
그, 뭐 날아오는 거 있잖아. 그거.
음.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그거.
어.
뭔지 알지?
뭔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야무지게 써보겠습니다.
그거 있어. 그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쳐. 그 테트라포트 같은 거 떨어짐.
예?
뭔지 알지? 테트라포트 몰라?
몰라.
그 방파제에 삼각형으로 된 거
어어어.
그런 거 떨어진다고 하늘에서.
씨발, 그 왜 떨어지는데?
긴급 엄폐. <laughs> You got it?
아, 오케이, 오케이.
확실하잖아. 긴급 엄폐.
너무 확실할 것 같은데.
개말이 안 뜨냐?
스크스 주면 스르륵 드림.
난 MK 찾고 있는데.
MK?
일단 스크스는 여기 있어.
스크스? 반드시 먹으러 가라. 스턴 건.
어떤 건 여기서 떠?
어.
미쳤네.
얘 베르륵인데?
난 지금 MP5에 MK를 쓰려고. 씨, 배율이 없냐?
나 배율 2배야.
어? 나도 2배임. 3배됨. 얘 어딨노?
고무보트는 뭐야, 이거?
고무보트는 고무보트인데?
씨발, 진짜 별게 다 나왔네?
고무보트는 나온 지 좀 됐을걸?
그래? 어차피 쓸모없잖아, 고무보트지.
뭐 타고 갈 거 아니면 쓸모없긴 하지.
우리 여기서 뭐 갑자기 긴급제동해가지고 나갈 거 아니면. 능선 넘어 자꾸 사운드 나네?
어차피 우리 쌉 in circle 아니?
응.
네.
움직일 생각 없긴 해.
쌉 in circle이라 나갈 이유가 없긴 해. 보정기 필요 없지?
아, 필요해, 필요해, 필요해.
그래? 버린다. 아,
보정기에 제동기까지? Oh, shit.
왜 이렇게 무겁나 했더니 씨.
제동기가 좋냐, 보정기가 좋냐?
취향 차이지. 자,
일단 그럼 보정기로 가.
<clears throat>
아씨, 아까 라이트도 버리지 말걸.
라이트 그립 필요하냐? 라이트 그립 아까 봤는데? 어, 여기 있다.
Oh, shit.
수손만 찾으면 돼.
나 수손을 하나 못 보긴 했어.
와, 여기 뭐 드링크 파티네. 씨, 존내 싸운다. 낙지. 딸다리한테 주고.
가만히, 나 진짜 가만히 있었는데 몇 명 안 남았다, 야.
그니까.
찍 족가. 엄지 그립 써. 엄지 그립에 홀로그램으로 간다.
여, 여 능선 한번 정복해보러 갈까?
녹인다는 마인드. 원이 아직까지 어디로 튈지 모르니
응.
천천히 가자.
먹어놓게. 여기만, 먹어만 놓게.
그 능선은 쓸모 없을 수도 있어. 이 앞능선이 좋을 수도 있고. 원이 어떻게 잡힐지 모르니까 일단 살짝만 봐. 거쪽으로 내린 애들 있으니까. 너무 들어가지 말고.
어, 어. 딱 단차까지만 해볼게. 여기 이상은 안 나가는 게 낫겠다.
여기 내린 애들 있었어.
어, 저 너무 위험해, 저기. 일단 여기 넘어서 한 팀, 두 팀 있는 건가? 오씨. 나 쏘는 거거든, 저거?
민구선데? 아닌가? 뭐지? 뭔 총이냐 저거?
한 대, 두 대, 컷.
시네?
쏴가지고, 씨. 나.
아, 쉣.
왜?
멈춰. 소리를 들려줘 나에게. 오케이.
어떤 거? 아, 예, 다 썼어요. 제가 좀 이따 드릴게. 어, 능선이 좀 곤란해졌네.
아파트 먹자 이거.
A, P, T, A, P, T, A, P, T, A, P, T.
옥상 올라가는 거 알지?
아니?
몰라?
어,
어,
나 탄 많이 챙겨. 어,
제일, 제일 위로 간 다음에 어?
야, 2대2인데?
어?
2대2인데?
쟤들 능선 뒤였는데?
그니까.
나 올라왔어 일단.
여기 아파트 아니었어?
아니 거기도 먹어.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
2대 2, 2대 1대 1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먹는 거구나.
지금 살렸어. 여기 하나 살렸고 2대 1대 1.
응.
거기서 오케이 그렇게 올라가면 돼. 오? 쟤도 살렸는데?
뭐야, 이럼 2대2대 2야?
어, 다 오면? 근데 애들 뭐 어차피 시체 아니냐? 어 맞자.
그렇긴 하지.
1분 뒤에 오는 거잖아.
아, 근데 여기가 구조가 살짝 조금 애매무시하거든?
아직 1분 뒤에 오는 거야. 아니 위치는 다 알아. 여기랑 여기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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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그냥 저 아웃 서클만 보고 있으면 돼. 돌아올 겨를도 없어 쟤들.
어, 여기서 이렇게 안, 이렇게 가기 좀 위험하긴 한데.
아 저기 저각은 그냥 다 보이는 각이야.
어,
내 쪽에서.
음. 아, 존버 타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내 쪽에서 다 보이는 각이라 저건 무시해도 되고.
음.
요 앞쪽 각에 좀 있을 듯? 어 좆됐다 그냥 나. 나 어떡함?
비상탈출, 비상탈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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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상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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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낙하산 죽여 낙하산.
어,
위에서 낙하산 죽여. 어, 저 건물 살아남았다. 나 저 건물 다시 갈게.
어. 낙하산 어디, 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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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한 대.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한 대 맞춰놨거든? 아, 근데 뭐, 지금 맞춰도 의미가 있냐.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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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2번에 하나? 건물, 창문. 나머지 어딨냐?
좆됐노.
비상. 야, 우리 뒤에 있었네. 한 팀은 우리 뒤쪽에 있었다. 우리 양각이었다.
돌아왔구나.
어.
이 건물 안에. 아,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나이스, 2번 건물 안에 하나.
건물 아, 그 건물 아니야? 그 건물 아니야? 나 뒤에 도는 애 잡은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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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러면 좀 편해졌는데? 내가 먼저 자리 잡을게.
어. 그 앞에 조심.
위치 다 알아 이제.
어.
이 앞에 있는 애를 내가 잡은 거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온 애를. 어? 뭐야? 하나 더 있다.
됐네, 이거.
아, 씨발. 지금.
2대1 대 1이네?
근데 내가 죽인 애랑 날 죽인 애가 같은 팀이 아니야. 제가 살아난 애가 절로 붙은 건 같아. 돌 뒤쪽이거든?
어, 이거.
아니, 아니, 니 2번 핑 오른쪽 뒤, 돌 뒤. 아니, 아니, 그쪽 말고. 그 나무 사이 돌 뒤. 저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저기.
어.
맞지?
봤어, 봤어, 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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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글로 가, 왜 글로 왜 가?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연막으로 더, 연막으로.
자기 잠깐만.
아프다. 각 넓게 쓰고 있어. 뒤로 돌아가. 그냥 in circle 해. 거기 돌 뒤에. 돌 뒤 써.
응.
피 감고 다 천천히 해.
오케이, 오케이. 어딘지 보인다.
1대1, 1대1이야. 오케이. 1대1, 1대1. 피 감고, 피 감고. 앞에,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아이, 뇌정지 왜 오냐고. 거기 왜 갔어? 깜짝 놀랐네.
아니, 오른쪽 각 깨있는 줄 알았어.
<laughs> 그 돌분 아니야, 아니야. 그 각이 아니었어. 나 깜짝 놀랐잖아.
어,
휴.
하지만 이겼죠?
그래도 이겼죠? 한 잔에. 아, 이거 뇌대리 좋았다. 인정? <laughs> 아씨, 저기 있는 건 내가 예상을 못 해갖고. 하지만 판단 미쳤죠? 기절 족가고.